김기현 의원이 SNS에 김연경 배구 선수 월드클래스죠. 그리고 가수 남진 씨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함께 보시죠. 저를 응원하겠다며 귀한 시간을 내줬다. 김연경 선수와 남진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진짜 배구 선수 김연경 선수와 가수 남진 씨가 엄지척을 하며 김기현 의원이 이제 꽃다발을 받고 있는 사진을 올린 겁니다. 자, 그러자 재명이네 마을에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김연경이 왜 거기서 나오냐? 이 찍이냐? 이번 찍었냐? 이 찍이면 실망이다. 갓연경님 아니죠? 표정은 아닐 거라고 봐요. 김연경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이제 김연경 의원을, 김연경 선수를 비난하는 댓글도 상당히 좀 많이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아침 라디오에서 김기현 의원이 한마디 했다는데 들어보시죠.
김연경 선수하고 원래 아시던 사이세요, 그러면?
원래 아는 사이는 아니었고요. 그렇지 않아도 저도 그 기사를 보고서 마음이 조금 미안했었는데 누구든지 국민은 아무나 자신의 그 정치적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데 마치 정치인인 것처럼 돼서 상대 진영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니까 그건 영 저는 바람직하지 않은 문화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정혁진 변호사님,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극성 지지자들이 양쪽 모두 다 주로 그러는데 이제 누구를 이제 뭐 응원하거나 지지하거나 그게 민간인이든 선수든 뭐 공인이든 연예인이든 그럴 수 있는 건데 그랬다고 막 몰려가서 비난하고 잡혀찍고 이런 것 좀 이제 우리 선진적인 국민들이 좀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저희보다 조금 윗세대죠. 남진, 나훈아. 그래가지고 나훈아는 영남이고 남진은 호남이고 그렇게 생각들을 갖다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호남을 대표하는 어떻게 보면 뭐 트로트 가수라고 할까, 어쨌든 국민 가수라고 할까, 그런 시기였는데, 그런데 이제 남진 선생님이 어쨌든 그 국민의힘 여당의 그 당대표 후보로 나온 김기현 의원하고 뭐 특별하게 이야기한 것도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사진 한 장 찍었다고 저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는 진짜 앵커 말씀하신 것처럼 별로 이렇게 기분은 좋지는 않은데, 그만큼 제가 봤을 때 야당에서는 굉장히 민감하다. 아주 사소한 것에도 굉장히 굉장히 민감하다.
예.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남진 선생님 갖고는 별로 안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에 대해서 좀 비판, 비난 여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김연경 선수가 그 젊은 사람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죠.
네.
특히 이제 그 여성들한테, 젊은 여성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 뭐 김연경 선수가 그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그게 문제가 되는가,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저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민주당은 홍길동 같아요. 왜냐하면 뭐 그 범죄를 범죄라고 말을 갖다가 할 수가 없고 뭐 이걸 갖다 이거라고 지지해도 지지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그러한 그 태도는 굉장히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정익진 변호사님 개인적인 견해도 좀 들어봤고요.